안녕하세요. 내 몸을 살리는 보완 대체요법의 저자 정옥민 박사입니다. 풍수와 질병과의 상관관계입니다. 흔히 풍수를 미신이라고 하는데 풍수는 미신이 아니라 연구 논문에 의하면 과학입니다. 아픈 환자가 집에 있다면 풍수적 이론을 접목하여 나쁜 기운을 몰아내고 좋은 기운을 받게 되면 건강에 좋은 기운이 들어오게 됩니다. 풍수는 바람과 물을 의미하며 우주와 자연의 이치학입니다. 모든 질병은 기혈과 배산임수, 방위는 음양오행 속에 답이 있습니다. 우주 만물이 대자연의 음과 양의 조화로 생성되고 발전합니다. 숫자로 보는 음양오행 풍수입니다. 우리는 무심코 사용한 숫자에도 음양오행의 기운이 있으며 짝수는 땅이고 음의 기운이며 홀수는 하늘이고 양의 기운입니다. 음양오행의 원리를 이용하여 숫자만으로 좋은 기운을 얻을 수 있습니다. 음양오행의 원리만 알면 쉽게 사용할 수 있으며 예를 들어 자신의 시가 몇이라면 사계절상 봄에 해당합니다. 봄은 목에 해당하므로 3과 8에 해당하고 그래서 신용카드, 차번호, 비밀번호, 전화번호를 적절하게 음과 양으로 짝수와 홀수를 혼합하여 사용하면 풍수의 기에너지를 얻게 됩니다. 자연철학의 오행과 음식의 색상입니다. 토는 비장, 단맛, 노란색에 속하고 금은 폐, 매운맛, 흰색에 속합니다. 수는 신장, 짠맛, 검정색에 속하고 목은 간장, 신맛, 초록색에 속합니다. 마지막으로 화는 심장, 쓴맛, 빨강색에 속합니다. 내 사주에 목화토금수 어디에 해당하는지를 알면 미리 건강관리를 할 수 있습니다. 아파트와 풍수지기입니다. 풍수지리에서 살기 좋은 층수는 1에서 5층으로 지자기가 있어 살기에 적합합니다. 그 이유는 땅의 지기는 0.5 가우스인데 6층 이상 올라가게 되면 0.25 가우스 절반으로 뚝 떨어집니다. 고질병이 있는 사람이나 암 환자 경우엔 5층 이하에서 생활하게 되면 좋은 지기를 받게 됩니다. 풍수하면 배산임수 명당이어야 합니다. 음택이든 양택의 집터이든 명당 자리는 배산임수가 갖춰져야 명당 자리라 할 수 있습니다. 국반열 그리고 도반열, 향반열의 좋은 혈자리에 조상을 모시게 되면 후손이 부자가 된다 하여 명당 자리를 찾기 위해 먼저 산세를 보고 산에 숨어있는 혈자리를 찾아내는 것이 풍수입니다. 산천의 모양을 보면 기운과 기상이 있고 산세를 보면 혈이 보이고 한 개의 산에는 한 개의 혈이 있습니다. 그 혈이 명당입니다.
그러나 풍수가 명당을 찾는 것은 심마니가 산삼을 찾는 것과 같다 하여 결코 쉬운 일은 아닙니다. 재물풍수. 사람들은 대부분 건강보다는 재물풍수에 관심이 많습니다. 풍수지리학에서 북동남서를 기문방이라고 하는데, 즉 귀신이 드나드는 좌우, 묘우 방위라 하여 사계절로 본다면 겨울과 봄 사이, 여름과 가을 사이 환절기에 해당하며 중병에 걸리기 쉬운 집터라 볼 수 있고, 기문방 방위는 재물이 빠져나가게 됩니다. 그러나 양택의 배산임수와 좌우, 묘우, 방위가 길상이면 좋은 기운은 재물뿐만 아니라 건강에도 좋은 기운을 가져다 줍니다. 사업장 출입구는 기문방을 피해야 길상이며, 사업장은 동사택과 서사택의 건축물 배합과 배치가 맞지 않으면 길흉화복을 가져다 줄 수 없다는 이론입니다. 폐가는 음의 기운이 강하고, 폐가는 대체적으로 사방위가 불배합이고 기가 빠져나가 흉상입니다. 꿀 조언을 하자면 나무가 집보다 크면 기가 빠져나가 흉가 또는 폐가이고, 집 주변은 집보다 작은 나무를 심어야만 양택에 좋은 기운을 받게 됩니다. 풍수지리로 건강과 사업이 번창하시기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